장중에 또는 이평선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을 전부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떨까? 제가 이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론적인 걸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론 뭐 우리가 뭐 그거 가지고 학위를 딸 것도 아니고 공부를 더 할 것도 아니고 이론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러이러한 상황이 됐을 때 시장은 어떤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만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평선을 사이에 두고 어떤 종목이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러면 5일 이평선이 따라 올라가겠죠. 제가 잠깐 그려볼게요. 어떤 종목이 아까 조금 전에 엠텍비전도 그랬지만 이렇게 쭉 상승을 주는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상승을, 물론 중간에 조정을 보이고 가죠. 뭐 한두 번씩 이렇게 조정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에 5일 이평선은 처음에 비슷하게 있다가 5일 이평선은 얘 따라서 올라가겠죠. 따라서 올라가서 점차 이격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왜냐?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5일 이평선은 오늘 빼고 1, 2, 3, 4, 5일 동안의 종가 평균이에요. 종가 평균으로 5일 이평선 디폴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얘가 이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21 이평선은 그 전에 20일 동안의 종가 평균이기 때문에 얘보다 천천히 가죠. 따라가는 게 천천히 간다고. 그래서 21 이평선이 이렇게 아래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아래에. 그 밑에 61 이평선이 있는데 61 이평선은 안 봅니다. 61 이평선에 요즘에 지수가 많이 떨어져갖고 61 이평선에 지지하고 61 이평선을 붕괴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의미 없습니다. 61 이평선은 의미가 없어요. 대부분 우리가 거래하는 게 왜 의미가 없냐는 얘기냐면 61 이평선은 두 달 단위잖아요. 우리는 대부분 1, 2주 한 달이면 끝나요. 거래가 다 끝나요. 그래서 61 이평선까지, 61 이평선 지지할 때까지 난 기다릴 거야. 이런 걸 해요? 그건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21 이평선이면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디폴트로 보통 5일과 20일, 60일로 돼 있는데, 그래서 60일을 안 보고 이 중간에 10일로 놓고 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차라리 10일이 더 유효하다는 거예요. 10일이. 그래서 이거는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 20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이제 그걸 그렸다는 거예요. 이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엠텍비전 5일 이평선 어떻게 움직일 거냐를 제가 그린 거라고요. 이렇게 그린 거라고요. 얘를 이렇게 그린 거라고요. 그림을. 그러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우리가 가정할 수 있는 건 한 세 가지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정할 수 있냐면 5일 이평선 위에 있는 놈, 5일 이평선 타고 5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애들, 그리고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 사이에 있는 애들, 21 이평선 아래에 있는 애들, 이거 세 가지예요. 가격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뿐 더 있겠어요? 그쵸? 21 이평선 아래에 있던지 많이 떨어져서, 아니면 사이에 있던지 이 위에 있던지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게 뭐냐면 5일 이평선 위에 있는 종목은 어떻게 거래할 거고, 5일과 20일 사이에 있는 건 어떻게 거래할 거고, 21평선 아래에 있는 건 어떻게 거래할 것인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21평선 조금 더 아래로 그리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일단 먼저 이 매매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 매매의 전제 조건은, 자, 이렇게 어떤 종목이 내려오다가, 아까 엠텍비전도 그랬죠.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요. 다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5일평선 타고 급등하는 종목을 가지고 거래해야 된다. 어제 말씀드렸죠. 종목 선정에서 5일평선 타고 급등하는 종목을 우리 항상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그런 종목이 강하게 더 가기 때문에. 그런데 이 종목이, 이거 지금 봉을 그려놨는데 그냥 선으로 그려볼게요. 이 종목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종목 있죠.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종목. 이 종목도 내려왔다가 5일평선 타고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렇죠? 이걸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종목에서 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에서 이렇게 거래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반등을 준다는 얘기는 이만큼 올라왔다가 내려와서 다시 반등을 주는, 이걸 그린 거예요, 제가요. 그 다음에 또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오겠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니에요. 이걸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거래가 이 올라갔다가 조정을 보이는 눌림목 매매, 이걸 제일 많이 한다고요. 그럼 이걸 잘 잡는 훈련만 돼 있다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잡는 훈련만 돼 있으면 된다고. 이게 왕도입니다, 왕도 사실은. 왜요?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내가 매수해야 되느냐, 보유해야 되느냐, 이걸 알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거라고요, 지금요. 이거라고요. 일봉상에서 보면은. 먼저 5일 이평선 위에 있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 올라가다가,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N자형입니다, 지금. 이렇게 크게요. N자형입니다. 이렇게 N자형으로 그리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조정을 보이고 다시 올라갈 때는 쉬워요. 제가 쉽다라는 표현을 쓰는 건 뭐냐면요. 원칙이 있으면 쉬운 거예요. 기준이 있으면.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는 거는 기준을 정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기준. 매수할 거냐 말 거냐, 보유할 거냐 말 거냐. 그 기준을 이걸 이제 그냥 기준이라고 하기 그러니까 매매 원칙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매매 원칙이라고. 매매 원칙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그게 소위 전문가들하고 비전문가의 차이점입니다. 차이점이에요.
주식을 잘하고 전문적으로 주식을 해서 많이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이 원칙 철저하게 지킵니다. 굉장히 철저하게 지켜요. 설령 어떤 종목을 내가 팔았는데 원칙에 따라서 팔았어요. 근데 그냥 날아가 버렸어. 날아가 버렸어. 근데 나는 원칙대로 내가 매도 시그널이 있었기 때문에 팔았어. 그럼 실패한 매매냐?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그건 성공한 매매라고 한다고요. 원칙을 계속 지켜내고 있을 때 나한테 수익이 오는 거라고 굳게 믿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 원칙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여러분들 이거 인정을 하실 거예요. 올라가던 종목을 내가 이익을 내고 있는데 못 팔아서 내려와서 그냥 손실 보고 팔았어. 또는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아서 밑에까지 그냥 갖고 있어. 많이 물려가지고. 이건 대부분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보통. 맞아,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러잖아요. 그때 그렇게 했어야지 되는데 그게 원칙이라고요. 그게 원칙이라고요. 그거를 빨리 확실하게 정해놓고 그대로 따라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사실 이렇게 이런 거 배우는 것보다 그 마음 자세가 더 훨씬 더 중요해요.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근데 실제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원칙을 지켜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못 지켜요. 대부분 잘 못 지킵니다. 그걸 누가 더 정확하게 지켜내느냐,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자, 올라갔다가 하락해서, 자, 보세요. 여기 음봉을 주면서 이렇게 하락했단 말이에요. 그림으로 그렸을 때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요 처음 시점 있죠. 이때는 쉬워요. 왜 쉽습니까? 이때 매수 타이밍은 쉽다고요. 이거는 쉽다고요. 왜 쉬워요? 예? 예? 이 매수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요. 왜 쉽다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왜 쉬워요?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 사니까.
<laughs> 기준이 있잖아요, 기준이. 이거는. 그 기준이 뭐예요? 예, 이 음봉이 50% 넘어가는 걸 기준으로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배웠잖아요. 얘는 기준이 있으니까 확실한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이 내려오던 음봉에 50% 넘어가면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쉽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거는요. 이거는 그냥, 이건 뭐 더 설명 안 드려도 이건 쉽게 할 수 있어요. 다시 생각해보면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가는 애들도 사실은 쉬워요. 왜? 얘도 내려올 때 음봉이 50% 넘어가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쉽다고요. 근데 그 외에 여러 가지 변수들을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지, 기준 자체는 쉽다고요. 문제는 뭐냐면요. 문제는 5일평선 타고 올라가는 놈이 굉장히 세고, 실제로 점상한가를 포함해서 상한가를 치면서 올라가는 애들은 굉장히 세게 올라가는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는 그런 종목을 내가 잡아서 이익을 보지 못하죠. 대부분 못 잡죠. 왜? 뜨고 있는 걸 겁나서 어떻게 사요? 계속 뜨고 있는 거 못 사잖아요. 너무 많이 떴다고 생각하고 또 못 사고. 실제로 수익은 거기서부터 안 나요. 수익은. 내려오고 있는 종목을 이건 언젠가 가겠지. 더 내려가잖아요. 그런 것들은 더. 더 내려간단 말이에요. 약한 건 더 내려간다고요. 약한 건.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애들이 간단 말이에요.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러면 오리평선 타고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 이 상황, 이 상황. 뭐 하루 더 갈 수도 있겠죠? 뭐 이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다. 뭐 이건 상한가고 이건 10%가 이렇다고 쳐요. 그러면 이날 내가 사고 싶어. 이날 사고 싶어. 또는 이날 사고 싶어. 근데 매수에 엔터키가 칠 수가 없어. 왜요? 내가 산 날이 꼭지가 될 수 있어요. 누가 이 꼭지, 이걸 결과론적으로 이게 이날이 꼭지라고 제가 그림을 그려놨지만 여기서 꼭지일 수도 있고 내가 산 날이 꼭지일 수 있다니까요. 그걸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기준이 제가 어제 말씀드린 음봉 차트의 기준이 없단 말이에요. 왜요? 옆에 없으니까. 옆에 없으니까. 기준이 되는 봉이 없으니까. 그쵸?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얘기예요. 그걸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물론 이럴 수 있습니다. 센 놈만 따라다니면서 난 거래하겠다. 무조건 5일평선 타고 쭉 가는 놈은 무조건 사는 사람 있어요? 있어요? 오히려 있죠. 오히려 주식은요. 굉장히 소심하게 조심조심 하면서 충분히 눌림목 보이고 천천히 난 사고 분할 매수하고 그런 사람이 한 명이 있고요. 한 명은 5일평선 타고 막 뜨는 놈은 무조건 무식하게 막 잡아요. 누가 더 수익이 날 것 같아요? 무식한 사람이 후자가 더 이익을 냅니다. 후자가 더 이익을 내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아무 생각 없이 5일평선 타고 하는 건 난 무조건 살 거다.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5일평선 타고 하는 종목은 강세니까 그냥 막 산다. 이런 사람이 있다고요. 분명히. 근데 그러지 말고 원칙 기준을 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의 기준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합니다. 이거 사례 한번 볼게요. 다른 걸. 아까 엠텍비전 같은 걸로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급등했다. 이거 급등이에요. 굉장히 많이 뜬 겁니다. 굉장히 급등했잖아요. 그쵸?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 매수 타이밍이 쉬워요. 왜요? 얘 음봉이 50%가 있기 때문에 기준이 있으니까 쉽잖아요, 이게. 쉽잖아요. 실제로 제가 매매를 이런 게 아니고 뭐 다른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숨겨놓은 걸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게 50% 넘는 날 유가가 산다니까요? 이거 그냥 산다고요, 실제로. 거래를. 그러니까 이거는 쉬워요. 제가 말씀드린 이거란 말이에요. 이 매수요. 문제는 요날 내가 못 봤어. 못 봐서 이날 못 샀단 말이에요. 근데 뜨고 뜨고 이렇게 뜨고 있어요, 계속.
근데 사고는 싶어. 근데 빠질까봐 겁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사야 되느냐? 어떻게 사야 되느냐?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도 잘 보시면요. 잘 보시면. 이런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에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다. 전날에 상한가 간 종목이 있어요. 상한가 가서 상한가 양봉으로 이렇게 크게 끝났다. 상한가의 잔량이 그날 아주 강하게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날 이 종목을 막 사고 싶었는데 쳐다보고 있다가 상한가 못 잡았어. 상한가에 매수 넣었는데 내게 안 잡혔어. 내게 안 잡혀가지고 못 샀단 말이에요. 상한가에 잡으려고도 했는데도. 그런데 그 다음날, 이게 상한가로 그냥 칠게요. 종가가 여기 있죠. 꼬리가 여기 있죠. 이게 뭐예요? 마이너스 났다는 얘기입니다. 장중에 마이너스 났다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어제 그렇게 사고 싶었는데 상한가에 쫓아서라도 사고 싶었던 종목인데 오늘 마이너스가 딱 나요. 아침에. 그러면 갑자기 마음을 샥 바꿔요. 바꿔가지고 아, 이 종목 안 돼. 이런단 말이에요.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져요. 안 될 것 같아요. 그 종목. 왜 그러냐면요. 심리적으로 빠지는 건 굉장히 많이 빠질 것 같고 올라가는 건 계속 올라갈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잖아요. 빠지는 거에 대해서 하락하는 거에 대한 매수를 못 한다니까요. 심리적으로 그래요. 심리적으로. 왜 그러냐? 원칙이 없으니까. 원칙이 없으니까. 그냥 마음이 휘둘리는 거예요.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요. 그런데 제가 왜 그 말씀을 또 왜 드리냐면 이렇게 강하게 5일이평선 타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얘 보시면 마이너스 났다가 올라갔죠. 그렇죠? 얘는 마이너스는 안 났지만 아침 시가 형성했다가 빠졌다 갔죠. 요거는 아침부터 마이너스 났다가 얘는 아침에 보합이었다가 마이너스 났고 이거는 아침부터 마이너스 났다가 플러스로 갔어요. 그렇죠? 그렇죠? 얘도 아침에 마이너스 났다가 갔어요. 이 종목 잘 보세요. 오늘 마이너스 났다가 올라갔어요. 그렇죠? 어떤 특징들이냐면 아무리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애들이라 하더라도요. 아침에 시작할 때 마이너스에 갔다 간단 말이에요. 마이너스에 갔다 간다고요. 설령 사실은 마이너스 안 가는 게 더 센 종목이에요. 마이너스 안 간다 하더라도 시가를 형성하고 내려갔다 올라간다고요. 내려갔다 올라간다고요. 종목들이. 인정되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이 어떤 종목이든 그래요. 어떤 종목이든. 요즘 올라간 거 뭐 있을까요? 하이닉스는 연속해서 올라간 게 아니니까 좀 그러네. 이건 빼고 보면 연속해서 올라간 게 뭐 있죠? 연속해서 쭉 올라간 거. 뭐 이런 상황을 한번 볼게요. 만약에 여기서 급등한 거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급등했잖아요. 잘 보시면 자, 이날 매수 타임이 있었어요. 그 다음 날 마이너스 났다 갔어요.
그 다음날은 더 많이 빠졌다가 도지형으로 갔고, 그 다음날은 보합 근처에서 올라갔고, 그 다음날은 플러스 시작해서 밀렸다 올라갔고, 그 다음날은 보합 시작해서 마이너스 갔다 갔고, 이날도 마이너스 갔다 갔고, 이런단 말이에요. 종목들이. 그러니까 5일 이평선 타고 올라가는 애들은 막 그냥 갭상승해서 나는 못 잡을 정도로 막 뜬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5일 이평선 타고 올라가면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도 나한테 마이너스 또는 장중 저점에 잡을 기회를 항상 주고 간다고요. 항상 주고 간다고요. 그 기회는 언제 있느냐면요. 그래서 제가 내일 교육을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되는데 언제 있냐면 아침 9시부터 9시 30분 사이에 줍니다. 이거는 이론적으로 책에 있는 게 아니고요. 제 경험입니다. 제 경험이요. 굉장히 확률 높아요. 확률 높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아침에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장이 열리잖아요. 이렇게 장이 열리잖아요. 내일 이걸 할 건데 9시부터 10시 하루를 이렇게 세 개로 나눠요. 오후 2시부터 3시 그리고 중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요. 세 가지로 나누는데 아침 9시부터 10시 사이에 시작해서 뜨는 놈과 빠진 놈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나는 오늘 뜰 거야, 나는 오늘 빠질 거야를 결정하는 시간이에요. 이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한 10시쯤 한 와가지고 객장에 나와서 컴퓨터 다 켜고 오늘 주식해서 뭐 좀 벌어봐야 되는데 빨리 그만두셔야 돼요. 주식을. 왜요? 이 시간이 이미 다 결정됐는데 결정되고 나서 나중에 뭘 하려고요? 이미 다 결정되어 있다. 뜰 놈은 다 결정되어 있다고요. 뜰 놈 빠진 놈이 이미 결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또 오후에 제가 어제 이 말씀을 드렸죠. 오후에 또 막 장중에 공방을 보이다가 오후에 뜨는 애가 있고 오후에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종목을 보면 오후에 막 떠서 끝나는 애들이 있고 빠져서 끝나는 애들이 있다고요. 이건 뭐냐면 난 내일 뜰 거야, 난 내일 빠질 거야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소위 말하는 종가 매매입니다. 종가 매매. 오후에 그래서 종가 매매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난 내일 뜰 거야 라고 보여준다니까요. 걔네들이. 그 주식이 나한테 난 내일 뜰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준다고요. 얘기를 해준다고요. 그래서 오후에 내일 뜰 거야 빠질 거야 라고 방향 제시를 해준다고 얘네들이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세 개로. 아침에 9시부터 10시 사이에, 9시부터 10시 사이에 제가 좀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얘가 종가가 상한가에 끝났던 뭐 아무튼 플러스 10% 끝났던 간에 시작했다 마이너스 시작했다 가는 경우도 있지만 뭐 보합 시작했다가 마이너스 갔다 가는 경우도 있고 또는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죠. 얘가 보합이에요, 어저께. 근데 시작이 시가가 플러스 시작해서 약간 플러스 시작해서 마이너스 갔다가 가는 경우도 있고 또는 마이너스는 안 가더라도 보합 근처에 갔다가 가는 경우도 있고 아예 마이너스 시작해서 밑으로 살짝 내려갔다가 가는 경우도 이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부분 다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대부분 다. 그런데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중요한 핵심은 아침에 찍은 이 저점 있죠. 밑으로 내려갔다 간다고 제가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잖아요. 밑으로 내려갔다 가는 이 저점, 이거는 전부 9시에서 9시 30분 전에 찍습니다. 9시 30분 전에 딱 찍는다고요. 자, 이건 보여드릴게요. 오늘 강세 종목 뭐 있을까요? 뭘 해볼까요? 뭐, 어저께.